햅버거의 시그니처 메뉴 헐크 호건. 아, 이거 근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?
살 뽑고 잘라서 먹어. 어, 좀 짜다.
이 자식. 아니, 근데 잘못 시켰다. 아, 이런 햄버거를 먹고 싶지 않은데. 이게 햄버거가 아니라 그냥 스테이크잖아.
그치? 빵을 곁들인.
근데 이게 다른 버거보다 2배 비싸.
그래, 그러면 방법이 있지.
나도 그럴라 그랬는데.
이거 먹고.
난 원래 큰 거 먹을 때 저렇게 먹어.
아, 진짜?
강릉에 수제버거 팔거든.
뭐 하세요?
자민 자민 나는 꿈을 꾸는 소녀.
아, 왜?
어차피 얼굴 안 나와. 야, 근데 멋있다.
아, no, no. 어우. I'm photographer camera.
비둘기 소감이 어때요?
욕해도 돼요?
네.